아, long weekend에 가족들 데리고 장거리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유, 졸리면 안 되는데. 졸려, 졸려, 졸려. 아, gas station에 들려서 에너지 드링크라도 좀 사서 마셔야 되겠다. 자, 여기에 많은 에너지 드링크가 있네요. 아, 한번 유명한 레드불. 자, 이거, 이거 이런 거 마셔도 되나? 중요하고 쓸만하고 바른 건강 정보를 쉽게 전해드리는 닥터 김 건강TV. 안녕하세요. 내과 전문의 김주영입니다. 오랜만에 음료수에 관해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땀을 많이 흘리는 활동을 자주 하는 편이라서 음료수에 대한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무엇을 마시는 것이 좋은가? 오늘은 에너지 드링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에너지 드링크라는 말이 미국에서 많이 사용되고 이것들이 많이 팔리기 시작한 것이 지난 한 십여 년 전의 일입니다. 알코올이 들어간 것을 hard drink라 그러고 알코올이 없는 것을 soft drink라 그랬는데, 주로 콜라나 세븐업, 스프라이트, 환타 같은 그런 탄산 음료들, 청량 음료들을 soft drink라 그랬는데, 지난 한 십여 년 동안 에너지 드링크라는 새로운 것들이 나와서 엄청나게 팔리고 있습니다. 월마트나 로즈나 홈디포, 심지어 베스트바이 아니면은 우리 한인 grocery market에 가셔서 cashier 옆에 있는 조그만 냉장고에 보시면 거기에 이런 에너지 드링크들이 쟁여 있는 것들을 보시게 될 거예요. 다른 탄산음료들이 코카콜라나 펩시콜라 같은 것들 매출액이 꾸준한 데 비해서 요즘 나온 에너지 드링크들은 점점 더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그 시장이 점점 넓어지고 있죠. 이 에너지 드링크 중에 원조격이고 가장 많이 팔리는 것, 아, 선두주자는 뭐니 뭐니 해도 레드불입니다. 이거 보셨죠? 레드불. 이게 천구백팔십칠 년에 나왔는데 세계 백육십칠 개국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마케팅을 잘해서 엄청나게 팔리고 있어요. 특별히 스포츠 이벤트를 많이 스폰서하지요. 이 snowboarding이라든지 아니면, 아, extreme 스포츠 같은 것들, 아, 이것이 아, 스폰서를 해서 특별히 젊은 사람들에게 많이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어, 이름은 레드불인데 색깔은 이렇게 노랗게 뭐 맥주 비슷하기도 하고 어, 탄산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톡 쏘는 맛에 뉴욕의 메이저 리그 soccer 팀 이름이 레드불이에요. 제가 알기로 프로 스포츠 팀 중에 이 음료수 회사가 소유하고 음료수 이름을 넣은 것은 레드불 하나뿐인 것 같습니다. 에너지 드링크 마켓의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선두주자죠.
두 번째로 바짝 쫓아오고 있는 것이 미국의 몬스터입니다. 이 몬스터는 레드불보다 훨씬 크죠. 그래서 몬스터는 여러 가지 다른 맛과 성분으로서 레드불을 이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그래서 역시 색깔이 아, 비슷하네요. 에너지 드링크들의 색깔 대부분의 경우 이런 아, 노란 색깔, 그렇죠? 이렇게 봐서는 잘 구분이 안 되는 것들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조금 뒤떨어지기는 하지만 락스타라는 것이 있습니다. 락스타. 이것도 역시 큰 캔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것은 제가 뜯지 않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마시면 에너지가 나죠. 정신 바짝 나고 머리도 맑아지는 것 같고 좀 힘도 생기고 가슴도 쿵쾅쿵쾅거리고. 왜 그럴까? 이 안에는 도대체 무엇이 들어가 있을까요? 여러분, 몬스터 여기 맨 위에 보면은 카페인, 타우린, vitamins, L-carnitine 뭐 이렇게 써 있고, 이 락스타도 가라나, 비타민 B, 타우린, 카페인 이렇게 써 있는데, 에너지 드링크의 성분은 제품에 따라서 차이가 있지만 이제 중요한 것들이 이런 것들입니다. 첫째로 물, 설탕, 카페인. 물이 중요하죠. 특별히 땀 많이 흘릴 때 여름에 힘없을 적에 물을 마셔야 에너지가 나는데 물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설탕과 카페인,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말씀드리고요. 타우린, 가라나, 그 다음에 비타민 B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나머지 이노시톨이라든가 뭐 엘카니틴이라든가 인삼이 들어있는 것도, 인삼 성분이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 타우린이라고 하는 것은 아미노산의 일종입니다. 여러분 그 학교 다니실 때 아미노산에 대해서 배우신 그 기억나세요? 아미노산은 단백질을 구성하는 성분인데, 우리 몸에서 타우린은 어떤 다른 단백질을 만드는 것이 아니고 그 자체로서 몸의 여러 곳에서 일을 하는데, 특별히 이제 신경계에서 일을 한다고 그러죠. 그리고 이 타우린이라는 말 단어의 어원이 타우루스, 토러스라고 하죠. 황소에게서 나왔어요. 그래서 이 레드불하고 잘 어울리죠. 황소처럼 힘이 나는, 밖에서 특별히 섭취해야 될 필요는 없이 우리 몸에서 만드는 것들입니다. 가라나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남미에서 자라나는 식물인데 카페인과 또 다른 성분이 들어있어서 마치 우리 녹차처럼 사용되는 것인데, 이것이 가라나 그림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사람 눈처럼 생겼죠. 여러 에너지 드링크들이 이 가라나를 어, 집어넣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그 안에 비타민 B 성분들, 비타민 B 복합체들이 여러 개가 들어가 있고 또 다른 몇 가지들이 들어가 있는데, 과연 이런 것들이 몸에 좋은 것이냐, 혹은 또 몸에 해가 되는 것이냐, 미국 약학학회 저널에서 여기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정리를 잘 해놨어요. 그래서 제가 그것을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상업적으로 팔리고 있는 에너지 드링크의 안전성에 대한 이슈에 관해서 결론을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시중의 에너지 드링크에 들어있는 가라나 타우린 혹은 인삼 같은 성분의 함량은 효능이나 부작용을 일으킬 정도에 미치지 못하는 매우 작은 양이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나 카페인과 설탕은 건강에 여러 가지 해가 되는 영향을 미칠 수준의 양이 들어있다. 다시 말해서 가지고 있다는 그런 좋은 성분들, 뭐 타우린이라든지 가라나, 뭐 인삼, 비타민 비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 몸에 큰 도움이 되지도 않고 혹은 또 우리 몸에 큰 해가 되지 않은 이제 그런 양이 들어있다. 그러나 에너지 드링크가 에너지 드링크인 것은 그 안에 있는 카페인과 설탕 때문이다. 약학 저널에서 이렇게 확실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중요한 점이에요. 여러 드링크들이 그 안에 뭐가 들어있다, 뭐 인삼이 들어있다, 또 뭐 다른 새로운 성분이 들어있다고 얘기를 하지만 그것들이 몸에 주는 영향은 아주 미미하고요. 심지어 비타민 비도 그것을 그렇게 먹을 때 에너지가 확 나고 그렇게 따로 많이 섭취를 해서 피로를 이기고 정말 몸에 좋은 것이라고 하는 증거는 없습니다. 에너지 드링크가 에너지 드링크인 것은 그 안에 있는 카페인하고 설탕 때문이죠. 설탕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여러 다른 방송에서 아마 마르고 닳도록 이야기할 기회가 있을 거니까 놔두고 오늘은 카페인에 대해서 조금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카페인, 아, 위선생 위키백과에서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카페인의 정의는 중추신경계통 각성제, stimulant란 말은 각성제라고 할 수도 있고 또 흥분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신경을 흥분시키는 세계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향정신성 약물이다. 정신계에 효과를 미치는 약물이다 하는 것입니다. 다른 많은 향정신성 물질과는 달리 거의 모든 나라에서 합법적이며 규제가 없다. 아마 두 번째로 많이 팔리는 것은 알코올인 것 같아요. 알코올이 약물이죠. 우리 정신에 영향을 끼치는, 카페인도 정신에 영향을 끼치는 약물인데 규제가 없이 팔리고 있습니다. 미국 사람의 구십 퍼센트가 거의 매일 여러 형태로 카페인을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 제일 우리가 잘 아는 것들이 커피죠. 어떤 음료에 얼마나 카페인이 들어가 있는지 여러분 알기를 원하시면 인터넷에서 쉽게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이 카페인 포스터, 카페인 차트인데 조금만 자세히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여기 아, 보시다시피 왼쪽에는 커피들이 쭉 있고요. 오른쪽에는 이제 음료수들이 있는데 카페인의 함량, 이게 밀리그램입니다. 가장 많은 것은 커피 중에는 스타벅스의 십이 온스짜리 톨, 십이 온스짜리에 이백오십 밀리그램이 넘는 엄청난 양의 카페인이 있고, 던킨 도넛 카페가 좀 밑에 있고요. 드링크 중에는, 에너지 드링크 중에는 졸트라는 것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죠. 거의 삼백 밀리리터. 그 다음에 엔오에스, 노스라고 하는 것이 또 많이 들어있고, 아까 말씀드린 몬스터, 에너지 드링크의 이 위를 점하고 있는 몬스터가 백오십 밀리그램이 넘고요. 락스타도 비슷합니다. 베스트셀러 레드불은 백 밀리그램이 이제 조금 안 되게 들어가 있습니다. 좀 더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에너지 드링크들에 이렇게 카페인이 많이 들어가 있고 전통적인 탄산 음료수 중에는 잘 아는 대로 마운틴 듀라고 있죠. 이거 마시면 가슴 두근두근 하죠. 오십 밀리리터 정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다이어트 콕이 레귤러 클래식 콕보다 조금 높게 이제 이렇게 카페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미국에서 아침마다 스타벅스 컵 들고 다니는 거 거의 뭐 문화인의 상징처럼 마치 현대인의 아, 새로운 generation의 상징처럼 돼가지고 이렇게 들고 다녀요. 하루 종일 마시는 사람도 있고 그 여러분들 중에서도 커피를 아, 매일 안 마시면은 머리가 아프든지 잠이 덜 깨든지 하는 분들이 있죠. 카페인이 중독성이 있느냐? 중독이란 말이 좀 어감이 그러니까 우리가 카페인이 의존성이 있느냐? 당연히 있죠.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그렇죠? 아침에 안 마시면은 머리가 몽롱하고 잠이 덜 깬 것 같고 에너지가 안 나고 꼭 이렇게 한 잔을 마셔야 적어도 그 다음부터 이제 하루가 시작되고, 미국 사람들 늘 하는 말이 오늘 나 아직 모닝커피 안 마셨어. 이제 이런 말 거의 관용어처럼 돼버렸죠. 의존성이라고 할 때 중요한 것은 첫째는 내성이고 두 번째는 금단 증상입니다. 내성이라는 건 뭔가 하면 똑같은 어, 효능을 얻기 위해서 점점 더 많이 사용을 해야 되는 것을 내성이라 그러죠. 처음에는 이제 한 잔 마시면 막 잠도 안 오고 멀쩡하고 그랬는데 계속 마시다 보니까 하루에 두 잔, 석 잔, 또 내성이 생겨서 어, 저녁에 커피를 마셔도 잠을 잘 자는 분들 아, 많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카페인의 내성이 없기 때문에 한 오후 세 시쯤 콜라를 하나 마시면은 밤에 잠이 잘 안 오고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이제 그런데 개인마다 다르고요. 각자 섭취해온 양에 따라서 그 효능과 부작용의 차이가 있습니다. 카페인 의존, 카페인 중독은 사실 뭐 큰 문제가 아닌 경우가 대부분이죠. 다른 약물과는 달리 알코올 중독 큰 문제죠. 정신도 망가지고 아, 사회적으로 또 가정적으로 여러 문제가 있지만 카페인은 그렇지 않죠. 또 무슨 다른 약물과는 전혀 다른 어떤 마약 중독과 다르게 크게 해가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자신이 카페인에 의존되어 있는 것도 모르고 매일 이렇게 이제 마시는데, 하루 동안 그 몸이 안전하게 마실 수 있는 양이 뭐 사백 밀리그램, 오백 밀리그램이다 이제 얘기를 하는데 사람마다 다르죠. 어떤 사람은 코카콜라 한 잔에 하루 종일 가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커피 여러 잔을 마셔야 하루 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의존이 빨리 되는 사람이 있고 의존이 안 되는 사람. 제가 일부러 중독이라는 말을 이제 빼고 있습니다.
에너지 드링크, 적어도 하루에 이것을 아, 두세 캔 이상 마시는 사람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은 힘이 안 나서 일을 못한다. 특별히 문제가 되는 것은 이제 젊은 사람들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 젊은이들이 이런 음료들을 마실 때 그 안에 들어있는 설탕, 카페인 혹은 또 다른 여러 화학물질이 몸에 들어왔을 때 이것이 장기적으로 몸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는 이 세대가 육십 세, 칠십 대가 돼야 확실하게 알겠지만 벌써 지금 미국의 젊은이들 가운데 고혈압과 당뇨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고혈압, 당뇨를 성인병이라고 그랬어요. 적어도 오십, 육십 대 이상 돼야 생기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즘 의사들에게 물어보면 한결같이 말씀을 하시겠지만 이십 대 때 벌써 성인 당뇨가 오는 아이들이 있고요. 고혈압도 점점 점점 십 대부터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이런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면 그 안에 들어있는 카페인, 여러분 카페인이 혈압을 높이고 이 심장을 빨리 뛰게 하는 거 다 아시죠? 또 그 안에 있는 설탕 이런 것들 단맛에 중독이 되면 나중에 다른 단순한 것들, 단순한 음료를 싫어하게 되고 체중도 늘어나고 당뇨나 또 심장병 혹은 이 중풍에 걸릴 확률도 더 높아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미국 소아과 학회에서는 이 에너지 드링크를 적어도 아이들, 청소년들은 먹, 마시지 말게 해야 된다고 그렇게 강력하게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아이들은 겁이 없기 때문에 아, 이것을 그냥 많이 마시죠. 대학생들 각성제, 흥분제 많이 사용합니다. 자, 오늘 이제 정리를 하면서 에너지 드링크 마시는 것이 좋으냐, 안 마시는 것이 좋으냐. 우리 몸에, 우리 중추신경, 정신을 자극하는 각성제, 흥분제를 계속 주입을 해서 깨어 있어야만 한다면 이것이 오래 우리 몸에 끼치는 영향은 좋겠습니까? 나쁘겠습니까? 당연히 나쁘죠. 사람이 이런 각성제나 흥분제 없이 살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몸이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있어야 제대로 기능을 한다고 하면 이것은 뭔가 잘못된 것이다. 그리고 오랫동안 이런 일들을 하고 계속 양을 늘려서 마시고 할 때 나중에 이런 것들이 들어오지 않으면은 신경이 제대로 일을 안 하죠. 신경이 오히려 쇠약해지는 그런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네, 시간이 많이 갔습니다. 오늘의 아, 말씀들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첫째, 에너지 드링크의 유효 성분은 물, 카페인, 당분이다. 다른 성분들, 타우린, 비타민 비, 가라나, 인삼 뭐 이런 것들은 들어있는 양이 아주 소량이라서 별 효능이 없고, 뭐 물론 몸에 좋은 것들이겠지만, 예, 별 효능이 없고 또 나쁜 것도 없다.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카페인하고 당분이죠. 카페인은 의존성이 높은 향정신성 약물, 각성제 혹은 흥분제이다. 우리 중추신경에 작용을 해서 우리를 깨어나게 하는 흥분제죠. 특히 청소년들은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지 않는 게 좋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미국 소아과 학회에서 청소년들에게 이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지 못하게 하라고 강력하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아이들은 거기에 의존이 빨리 되고 나중에 또 평생 가는 그런 나쁜 결과들을 얻을 수 있으니까요. 피로회복은 약물에 의존하지 말고 생활 습관으로 고쳐야 한다. 예, 우리가 사는 게 너무 피로해서 이렇게 흥분제, 각성제를 늘 복용해야 될 만큼 낸다면은 예, 우리 정말 우리 삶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롱텀으로 오래 갈 때 몸에 안 좋다는 거 말씀드렸어요. 한 가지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우리 인체는 이런 에너지 드링크 없이 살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 국민 드링크인 박카스에 대해서 좀 아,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방송 첫 부분에 보셨던 저의 운전하는 모습, 제가 졸릴 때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운전하다 졸릴 때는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고 깨어서 운전하려고 하지 말고 아, 우리 아들에게 운전을 시키고 나는 뒷좌석에서 좀 눈을 붙이겠습니다.